누가 괴물이야?
박냄.
아,
나 우기랑 옷 똑같이 해야지. 잠깐 시작되네. 안 돼.
야, 니네 다 그거냐?
시작이에요?
어?
<laughs>
몰라요. <laughs> 왜 이거지?
커플이요.
나 원래 이거였는데.
다양성을 추구하려 했는데 시작해버렸다. <clears throat> 아,
오!
시작!
<laughs> 와, 얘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왜 우리 다 여기 있어? 왜 다 뭉쳐있어?
원래 다 뭉쳐있어.
아, 그래요?
응.
난 맨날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맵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네요.
따바사.
맵 종류는 별로 없는데 그게 그때그때 위치가 바뀌어. 발전기라던가.
발전기?
아, 발전기도 위치가 바뀌는구나. 그리고 이거 괴물 보면은 심장 막 뛰잖아, 근처에 있으면.
응.
어어.
안녕.
야, 아, 잠깐만.
아, 너야? 칼빵한다?
아, 잠깐만.
칼빵한다?
저펄 벌써 당했어?
아, 진짜 칼빵한다?
이거
너였어?
뭐야, 나 이거 벌써 죽었어. 안 돼.
어딨어?
노답이네.
어딨어? 얘 어디 갔어요? 여기 있네.
<laughs> 우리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어, 됐다. 여기 있다.
네가 들고
아, 뭐야, 얘
빨리
있잖아.
안 움직여, 이거.
빨리 고쳐, 빨리 고쳐.
잘 있어라.
뭐야, 어디 있었어? 너 칼빵한다?
네가 들고 있었어, 멍청아.
아, 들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못하겠냐.
네가 들었다고.
아!
아씨.
박넴 처음이구나, 이 게임.
뭐야, 첫 판부터
아.
아!
왜 렉 걸리지, 나?
됐다.
왜 그러지? 원래.
뭐지? 박넴 왜 안 오지? 어? 소리 들리는데?
어디에요?
소리 들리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여기 있네!
아, 잠깐만. <laughs> 씨.
아, 그래요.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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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괜찮아.
뭐야, 이거?
살았다.
계속 터지고 있구만.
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아, 뭐, 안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게. 왜 이래?
살았다. 아, 뭔데? 아.
어?
<laughs>
어? 뭐야, 왜 이렇게 쉽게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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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뭐 있는 건가?
일로와.
지금.
어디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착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뒤에.
야,
아,
뭐야.
오, 피했다.
뭐야. 뭐야, 기술 쓴다.
오케이.
아, 이거 다리 불편해 보이니까 다리
오케이. 이것도 내가
아, 잠깐만.
잘라드릴게요. 아, 불편해 보여.
딴 사람 노려.
다리 불편해 보이니까 잘라버려, 그냥.
딴 사람 노리면 안 될까?
바보 같은 녀석.
딴 사람 노리면 안 될까?
야, 나 발전기 2개 켰다,
딴 사람 노리면 안 될까?
닭다리 한 번만, 닭다리 한 번만, 닭다리 한 번만, 닭다리 한 번만,
지금.
아,
닭다리 한 번만. 잘 가요. 또 있어.
뭐야.
얘가 할 줄 모르네.
어디, 저거다?
다행이다.
에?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거, 죽여, 아, 이거 기어다니네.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아, 죽어, 죽어, 죽어.
가던 길 가, 가던 길 가, 가던 길 가.
왜 안 죽어? 아, 이거구나. 아!
아, 잠깐만.
아, 5분 다 큰일 났다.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이구나. 아이구나.
오라!
아.
오라, 나한테 오라고!
진짜 사이코네. 야, 왜 나만 바라보고 있냐? 가라. 지금 발전기 고친다, 애들, 다른 애들.
야, 저 해바라기다, 해바라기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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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형 갔어?
안돼, 안돼. 야, 도망가, 도망가. 저퍼라, 고맙다. 저퍼라, 고맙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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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고맙다, 저퍼라.
일로와, 일로와. 봐봐, 이제 다른 형들은 구하러 올 거야, 너는. 어? 넌 죽었어, 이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퍼라, 그거 발버둥 치면 안 돼. 저퍼라, 발버둥 치면 안 돼. 빨리 죽어.
아유, 아유. 형, 형. 후라 형, 후라 형, 후라 형. 아, 저펄이 죽는 거 봐요.
왜.
저펄이 죽는 거 봐요.
<laughs> 내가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
아유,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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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죽어! <laughs> 왜 안 죽어?
아. <laughs>
아, 죽어! 버티지 마.
날 놔, 이 자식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여기 탈출하는구나. 잘 가. 잘 가.
와, 진짜 개사이코다. 야, 와, 내가 구해주려 했는데 저펄이 죽는 거 계속 지켜보고 있냐.
잘 가.
<laughs> 진짜 개사이코다.
개사이코다.
뭐 있나?
여기 있다.
아, 어떡하지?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소리 들렸어.
어? 게이드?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쏘고 싶다.
공구상자예요?
아니, 공상자구나. 아, 공상자면은 그냥 치료하는 게 아니구나.
공구상자면 그거 수리가 빨라지거나
뭐야? 우와, 우와.
아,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 갈고리를 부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후라랑 나랑 서로 만나야 돼. 서로 치료해줘야 돼. 우기는 알아서 그 발전기 수리하라 하고.
어디 계시지? 오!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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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빨리, 빨리. 대봐, 대봐. 내가 또 뼈 맞추는 건 또 내가 선수지.
예? 면이 아닌가?
그 다음나, 다음나, 다음나.
예, 예.
거기 아니야? 좀만 더 위로.
저도 뼈 잘 맞춰요. 저도 잘 맞춰요.
아씨, 야, 뭐하는 짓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여기 있나?
오! 살았다.
여기 있나?
발전기 어딨어?
<laughs> 없지롱! 없지롱!
여기 있나?
방구똥개야!
어? 아, 형 찾으면 제가 손목만 잘라드릴게요. 일로 와요.
저게 형한테 할 소리냐?
<laughs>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디서?
안녕?
어, 형, 우리 발전기 고쳐야 돼. 저쪽에 지금 박냄이 있거든?
그니까. 발전기 어딨어?
저쪽?
발전기가 어딨냐고.
발전기가 어딨어, 근데? 아, 발전기가 없어.
어딨냐? 야, 우리 두 개밖에 안 했어.
아, 쫄려.
아, 깜짝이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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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심장은 안 되지 마, 심장은 안 되지 마!
아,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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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
어디 갔지?
<laughs>
잠깐만! 야! 안 돼!
아유, 아유, 아유.
살려줘!
아유, 불쌍하다.
아, 나 들어가려는 찰나에.
아유. 그러게, 왜 수리하고 아, 진짜.
아, 너 어떻게 왔어? 아, 나 이거 나!
네, 형님들, 이 사람 제가 죽일 거고요.
뒤에.
어.
보스점에 갑니다.
응 꺼져.
아, 뭐야? 어?
빨리.
뭐야?
뭐야? 어이, 어디 갔어?
뭐 어디 있어?
네, 형님들.
아, 제발.
돈가스 사러 가실게요. 제가 돈가스.
아! 아!
아유!
뭐가 너는 가서 고쳐.
어, 뭐야?
뭐야, 바로 죽었어.
나도 가서 고칠게.
어?
어?
즉사했다.
죽었어.
어?
아!
갔다 갔다. 그래, 형도 갔다.
아!
우리 3개 남았다 아직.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어딨어.
잡아, 잡아.
아, 왜 점프를 못해?
없어, 임마.
나도 돈다, 나도 돈다, 나도 돈다, 형, 나도 돈다, 나도 돈다, 나 돈다.
<laughs> 둥글게,
이거 돌 거야, 나.
둥글.
<laughs> 나 돈다, 형, 나 돈다. 형, 돈다. 나 돌 거야. 일로 와요. <laughs> 아니, 천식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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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곁으로 보내줄게요.
패드립 가능?
<laughs> 패드립 아니, 패드립 아니.
패드립 가능하냐?
아니, 패드립 아니. 아, 여기 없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어딨어. 뭐, 이거 왜 뛰고 있지? 뭐지?
<laughs>
어?
아! 아, 형님 왜 웃으셨어요? 형님 왜 웃으셨어요?
아, 너
형님!
간다, 간다, 간다.
때문에 웃은 거야, 그래.
나 돈다, 나 돈다, 나 돈다, 나 돈다, 돈다. 지름길 간다, 지름길 간다. 저봐라, 저봐라.
<laughs>
아, 천식. 아, 어디 갔어?
박냄 개빡쳤다. 박냄 개빡쳤다. 우가, 네가 이럴 때 수리를 했어야지.
소리하고 있었어!
청터치야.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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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소리하고 있었다고!
<laughs>
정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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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하셔야죠, 정형님. 정형님, 복귀하셔야죠.
아.
복귀하셔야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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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아, 천식.
야, 왜 나한테 와? 야, 왜 나한테 와?
<laughs>
왜 나한테 와, 임마!
여기 있구나. 없네?
와, 드리블, 와. 쩌네. 거의 MSN 티키타카였다.
어딨어?
저 있다, 저 있다. 앞에 있다.
아, 형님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디 있는겨?
<laughs>
왜 안 오는겨? 나 외롭다. 잠깐만, 잠깐만, 나 배달 음식 왔어. 잠깐만.
<laughs> 우리 팀이야!
빨리 고쳐, 지금 고쳐야 돼. 아, 발전기, 그치, 그치.
아, 배달 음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진짜 처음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근데 야맹증이라 그럼.
아, 이거 어려워. 아. 어, 뭐야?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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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왜 그러고 있어요? 예? 왜 그러고 있어?
아이씨, 망했다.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왜 그러고 있어요? 아들! 학교 가야지, 아들!
와, 우기가 하나 더 고쳤다.
뭐야, 여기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우가! 안 돼! 안 돼!
왜 그걸 말해가지고! 왜! 안 했으면! 저 형이! 저 형이 스파이! 저 형이 스파이네! 저 형이 스파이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꼬치고!
아!
오늘은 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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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이미 쟤네 알고 있었어. 멍청아. 앞에서 대기 빨고 있었어. 나오라고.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와, 우가 뛰지 마, 뛰지 마.
아!
뛰면 제가 알아. 뛰면 제가 알아.
아!
아니.
찾으면 죽일 거야. 어딨어? 어딨어? <laughs> 바로 빨리. 아, 일로 와요. 어디 가요? 일로 와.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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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 뭐야?
거기가 더 위험할 것 같은데.
거기 나가는 길 없어. 나가는 길 없을 텐데.
지하로 들어가면 안 돼.
<laughs>
자!
그 숨소리 들려.
야방의 왼쪽일까요? 오른쪽일까요? 자, 섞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왼쪽이다, 왼쪽! 왼쪽이다, 왼쪽!
아,
구라지로! 구라지로!
왼쪽이다! 어디, 뭐야? 뭐지? 아, 저 갔나?
어?
어? 웃어? 여기다. 분명 여기야. 분명 여기야. 여기 있을 거야.
아, 형님, 스맨 스파이예요, 형님.
분명 여기 있을 텐데?
뭐야 이거?
어?
어? 우와. 이미 지나갔어. 와, 대박이다. 저럴 수 있지?
나갔어요?
와. 와, 진짜 잘한다.
왜인가? 아, 어딨어?
<laughs> 이미 지나갔어. 이미 저기로 가, 저기.
나갔어요?
저기 가서 저기. 아니, 그쪽 말고 반대편. <laughs> 이미 갔어, 그쪽으로 갔어.
어디야? 저 위인가? 저 위인가?
그쪽으로 갔어, 그쪽으로. 갑갑하다.
오케이!
뭐야?
뛰어!
뭐야? 저 뭐야? 나도 나갈래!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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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와, 우와, 우와, 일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도 나갈래!
아, 잠깐만!
나도 나갈래! 나도 나갈래! 어딨어? 어디 갔어?
다른 데로 나가자, 다른 데로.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살았어! 피 한번 닦아주고, 여기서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계속 따라가서 때리고, 이거 짚고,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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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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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랑 같이 여행 갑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야, 나, 너라고, 아,
야, 후라가 다 했는데.
나가, 여기.
도망칠 수 있어.
<laughs> 아유, 막 내렸다가 올려야겠다. 탈출하니까. 가자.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어디야?
아! 이겼다. 아, 집에 갔다, 복귀했다.
복이요?
영양님!
아, 거기 그쪽에서 개구멍 있었지?
어딨어?
아, 이거 문 open the door. 사랑은 열린 문이었어.
나도 나갈래. 못 나가네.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아, 가자! 아, 아,
와, 야, 2명 나가냐, 2명.
어디 있어?
와.
어디 있어?
와, 이거 실화냐, 이거.
정문으로 나갔지 나는.
뭐지?
아,
아.
와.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미친.
피 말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